나처럼 배신당하기 전에 떠나라. 티비조선에서 해고된 서혜진 피디. 김용빈에게 충격 메시지. 미스터트롯 삼 뒤에 숨은 진실은? 대한민국 예능계를 뒤흔든 또 하나의 폭탄이 터졌다. 미스터트롯의 원조 연출자이자 트로트 열풍의 주역으로 불렸던 서혜진 피디가 최근 티비조선에서 전격 해고됐다. 그러나 충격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그녀가 해고 직후 트로트 스타 김용빈에게 보낸 한 통의 메시지가 공개되면서 업계는 충격과 공포에 휩싸였다. 서 피디가 김용빈에게 남긴 메시지는 짧지만 강렬했다. 나처럼 배신당하기 전에 떠나라. 이 한 문장은 곧장 파문을 일으켰다. 왜 하필 김용빈에게 이런 경고를 남겼을까? 단순한 충고가 아니라 티비조선 내부에서 무언가 벌어지고 있다는 암시로 해석되기 때문이다. 현재 티비조선은 초대형 프로젝트 미스터트롯 삼를 준비 중이다. 그런데 업계 안팎에서는 티비조선이 김용빈의 폭발적인 인기를 교묘히 이용하고 있다는 의혹이 불거지고 있다. 김용빈의 이름을 내세워 대규모 스폰서를 유치하고 팬덤 사랑빈을 적극 활용해 홍보를 벌이고 있지만 정작 그에게 돌아가는 보상과 권한은 극히 제한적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다. 일부 관계자는 김용빈은 현재 미스터트롯 삼 성공을 위한 미끼이자 방패막일 뿐이라며 씁쓸한 뒷얘기를 전했다. 서혜진 피디는 과거 미스터트롯을 탄생시킨 주인공이지만 결국 내부 갈등과 권력 다툼 끝에 배제됐다. 그녀의 해고는 곧 방송사는 언제든 스타와 제작자를 버릴 수 있다는 냉혹한 현실을 보여준다. 그렇기에 이번 메시지는 단순한 개인적 하소연이 아니라 김용빈을 향한 경고로 읽힌다. 너도 결국 소모품으로 전락할 수 있다. 소식이 전해지자 팬덤은 즉시 들끓었다. 용빈이를 도구로만 쓰고 있다면 당장 폭로하라. 우리의 스타를 보호하기 위해 집단 행동에 나서겠다. 서혜진 피디의 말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내부의 진실일 것이다. 온라인 커뮤니티는 김용빈 밑줄 보호하라, 티비조선 밑줄 배신 해시태그로 도배되며 폭풍처럼 여론이 확산되고 있다. 방송사는 스타의 인기를 이용해 돈과 권력을 얻지만 언제든 계약 조건과 권리를 무시한 채 버릴 수 있다. 김용빈은 지금 대한민국 트로트의 심장 같은 존재다. 그러나 그조차도 방송사의 이해관계에 따라 언제든 희생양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이번 사건을 통해 드러났다. 지금 김용빈 앞에는 두 갈래 길이 놓여 있다. 남아 충성을 다할 것인가? 떠나 독자적 길을 걸을 것인가? 김용빈, 서혜진 피디와 비밀 회동 포착. 티비조선의 배신 폭로 준비 중? 업계 전율. 서혜진 피디가 티비조선에서 전격 해고된 직후 김용빈에게 남긴 메시지. 나처럼 배신당하기 전에 떠나라. 이 충격적인 문장의 후폭풍은 예상보다 훨씬 거대했다. 업계 곳곳에서 파문이 일고 있는 가운데 최근 김용빈과 서혜진 피디가 극비리에 만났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모든 시선이 그들에게 쏠리고 있다.
익명의 제보자에 따르면 김용빈은 지난주 새벽 강남의 한 특급 호텔 라운지에서 서혜진 피디와 단둘이 만났다. 목격자는 이렇게 증언했다. 두 사람은 심각한 표정으로 대화를 나눴습니다. 서로 손을 맞잡고 고개를 끄덕이는 장면까지 봤습니다. 마치 큰 결심을 공유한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이 장면은 곧 티비조선을 향한 반격의 신호탄으로 해석되고 있다. 현재 업계에서는 김용빈이 미스터트롯 삼에서 단순히 이용당하고 있다는 주장이 끊이지 않는다. 이름값은 내세우지만 정작 계약 조건은 불리하다. 팬덤 사랑빈의 충성심은 프로그램 홍보용으로만 소모된다. 출연자 보호 장치는 사실상 존재하지 않는다. 서혜진 피디의 해고와 맞물리며 미스터트롯 삼가 권력 싸움과 상업적 계산의 희생양이 되고 있다는 비판이 점점 커지고 있다. 김용빈의 팬덤 사랑비는 이미 행동에 나섰다. 김용빈을 소모품 취급한다면 집단 시청 거부 운동을 시작하겠다. 피디의 해고와 김용빈의 이용은 분명 연결돼 있다. 우리는 김용빈을 끝까지 지킨다. 에스엔에스에는 김용빈 밑줄 지켜라, 티비조선 밑줄 진실을 밝혀라 해시태그가 실시간 상위권에 오르며 팬덤 봉기 수준의 분위기가 형성됐다. 서혜진 피디와 김용빈의 회동은 방송사의 부조리를 세상에 폭로하기 위한 전초전일 가능성이 높다. 만약 두 사람이 손을 잡고 진실을 세상에 공개한다면 이는 단순히 한 프로그램의 문제가 아니라 티비조선 전체의 신뢰를 뒤흔드는 초대형 스캔들로 번질 수 있다. 지금 모든 것은 김용빈의 한마디에 달려있다. 그가 침묵한다면 이 사건은 소문으로 끝날 것이다. 그러나 그가 입을 연다면 대한민국 방송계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된다.